이번엔 될란가? 다 지었는데도 안 되면 그냥 조용히 딛고 나가자. 다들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어! 됐다! 드디어 됐네. 어, 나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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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춘향이요. 구독! <laughs> 나 집안이야, 집안!
어디 집안?
어, 소리 가까워졌다.
춘향아, 무기 있니?
혹시 그거 아니?
뭐, 뭐, 뭐?
내가 이제 들어왔다는 <laughs> 소식을. <laughs> 오려나서 이제 들어온 사실을 <laughs> 알고 있니?
정말 큰일 났네. 내가 좀 많이 데려왔거든. <laughs> 이제 곧 올 거야, 춘향아.
뭐? 아, 나 이제 들어왔단 말이야. 무슨 소리야!
춘향아, 그럼 건강하겠네. 아주 쌩쌩하겠어.
나랑 창문을 긁는 소리가 나가 들려. <laughs> 나는 이만 이 집에, 이 집에서 나가도록 할게.
그거 한 명 아니야. <clears throat> 저희 만났습니다. 춘향이 나나양.
아니, 나나양 너무 많아서 내가 처리를 못할 것 같으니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도 만났습니다. 그 고차비 램램 악녀.
나나양, 우리도 사람을 찾으러 가야 돼! 어디야?
나 사거리, 사거리.
아, 오케이. 나나양!
여기다, 여기다. 우리 어떡해?
사람을 찾아야 돼. 어디로 가야 사람이 있을까?
사람은 개 많긴 해.
아이, 나나양 잘 따라오고 있어?
<laughs> 어, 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일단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아, 나 지치면 어떡하지? 어쩌고 서 있을게.
<laughs> 어? 여기 나나양이 혹시 왔었어?
아니, 안 왔어.
좀비가 정리되어 있는 건가?
나, 저, 나 약간 아래쪽에서 왔어. 근데 우리 이렇게 계속 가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달리기를 못하게 되면 그때 어떡해?
그럼 뭐, 그러면 뭐 죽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러면 안 돼, 춘향아.
아니, 나나양 왜 혼자 있었어?
아,
난 이제 들어와서 혼자였다지만.
나도 열심히 걸은 건데.
아니, 나는 집 파밍하고 싶었는데 누가 친구들 데리고 와서 내 집 파밍이 <laughs> 망했네.
뒤에 오긴 하는데 내가 밥도 있고 밥도 있고 담배도 있고. 춘향 일로 와. 어, 안 돼, 뛰어.
<laughs> 난 첫 집을 파밍 못한 좀보이드는 처음인 것 같아.
돌파해!
<laughs>
이렇게 계속 뛰어다니다 보면 이거 이게 어 그리고 이게 약간 집을 통과하면 애들이 좀 느려지거든?
응, 언젠가 만나지 않을까?
집 통과하자, 오른쪽 집.
집 안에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
그거는 잡자. 어, 여긴 안 되겠다. 미안.
<laughs> 나는
여기 집에 사람이 많아. 춘향, 우리 서로 갈라져도 우리 우정 영원한 거야, <laughs> 알지?
나는 혹시 처음 만난 사람이 나야? 어, 잠깐만.
어, 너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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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다!
백신 좀비!
아, 근데 좀비가 너무 많다!
하지마, 안 돼, 춘향아! 백신이고 나발이고 안 물리면 돼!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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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뛰어!
어, 집 안에 왜 두 명이나 죽어있지? 어? 왜 너도, 왜 너도 들어왔니?
어, 나나양이랑 헤어졌는데 나? 나나양 행복해.
추, 춘향아? 춘향아 아니지? 진짜 농담하지 마. 재미없어.
아, 근데 어디서 만나는지가 안 정해져 있으니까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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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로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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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일단은 음식을 파밍해야 돼요. 신선한 빵, 과일잼, 그리고 마셔주고 요리해서 들고 가자. 그래야 배고픔 더 좋으니까. 요리 언제 다 되냐? 요리하는 동안 저도 스무디 좀 긁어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아, 백신 좀비인데. 좀비 너무 많나? 죽여볼까? 아, 아래에서도 오네. 아, 이걸 백신 좀비 딱 잡아봐가지고, 어? 딱 사람 만나자마자 물린 사람 있어? 나 백신 있어? 아, 뭐 단체로 어디서 오신 거람? 야, 여기 너무 넓은 <laughs> 마을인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상가로 와가지고 이거 좀비 너무 많겠는데? 하지만 아까 전에 세 명이 만났다고 했잖아. 그렇다는 건 파밍을 하러 왔을지도 몰라, 이런 곳으로. 아, 배부른데 계속 먹게 되네.
어? 춘향, 어, 누구야?
어?
춘향님!
민니야!
어? 자, 정리해야 돼, 여기? 아, 정리해줄게. 뭐야, 춘향님 아까 나나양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민니야!
아, 춘향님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춘향님이랑 같이 있대. 나나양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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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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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잠깐만. 내가 이거 세스랑이니까.
없었는데?
아, 나나양 죽었구나.
아니, 좀비가 많은데 집에 들어갔길래 무서운 나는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
뭐야, 그럼. 아, 나나양 버리고 왔어?
<laughs>
근데 나도 예은이 버리고 왔어.
왜 그랬어?
근데 나는 그냥 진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왔어. 예은이도 나 그냥 가라 해가지고.
야, 이거 팀킬 되냐?
안 돼요. 아쉽게도.
아쉽게도?
아까 예은이한테 한번 내가 시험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됐다. 어디였어, 집이?
집 없는데?
가보자. 아니, 아까 그 나나양 버리고 온 집 어디냐고.
모르겠는데?
헤어진 지 좀 오래됐어?
응.
아, 그래? 어, 기름 넣고 가자, 우리. 기름이 없거든, 이 차? 이거 정리하자.
아, 또 정리해야 돼?
어, 일단 만나고 그때부터는 뭐, 아니면은 가다가 차가 하나 있으면, 어?
어어어어어. 뒤에서 오지 마라. 무릎 꿇어. 누워.
음, 나 무게가 왜,
엎드려! 누워! 누워! 얍! 나 좀보이드는 이게 피곤해. 조용히 있으면 마이크가 켜지니까 계속 사람을 만나면 떠들어야 돼.
주고가 반대인가?
분명 혼자 있을 땐 조용히 왔어도 되는데. 민규랑 만나가지고 내 입이 피곤해졌네.
<laughs>
<laughs> 근데 어디서 만나?
그래서 아까 차비님도 그냥 차 타고 막 돌아다니더라고.
음,
그래서 나도 그냥 차 타고 돌아다니고 있었다가 차장님 만난 거임.
응. 그렇군.
일단은, 아, 어디로 가야 될까? 아, 애들 어디 있을까?
사람들을 <coughs> 만날 수 <coughs> 있을까?
음. 지금 저 춘향님 빼고 다 만났어요.
<coughs> 나, 나 빼고 <laughs> 나는 유령인 거야?
아, 춘향님 빼고 다 만났대. 나, 나나, 아, 나, 나나양 빼고 다 만났, 나나양 빼고 다 만났어요.
민규야, 내가 보이니? <laughs>
보여요, 보여요. 음. 근데 이제 이, 이거를 치료 안 하고 약도 안 먹고 계속 방치하면은 약간 쉰 목소리가 이제 만성으로 될 수도 있다 하더라고.
네. 헐. 근데 왜 안 쉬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지금 치료받고 약 먹고 있어.
아, 안 쉬냐는 게 목소리가 안 쉬냐는 게 아니고 본인이 안 쉬시냐고요.
그래서 나도 그거 의미로 말한 건데?
<laughs> 에? 어?
<laughs> 아.
근데 왜 자꾸 말씀을 하시는 거죠? <laughs>
이거 무슨 뭐 차 타고 뭐 토크쇼 하는 거야?
아니, 말을 계속 하시잖아요.
아니 뭐 드라이브 토크쇼야 뭐야?
<laughs>
네, 이렇게 그럼 저 말 안 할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러고 또 말하는 사람이 민규님 아님? <laughs> 어, 말만 안 하고 웃으면 어떡하세요?
아, 웃으니까, 아, 웃으니까, 아, 웃으니까 목 아파, 씨.
<laughs>
어, 그러니까 내일이나 내일 모레 뭐 둘 중에 하루 쉴 수도 있고. 어? 어?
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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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아, 뭐야, 세 명 같이 있었어?
아,
어디가?
일단 적당한 데로 찾자.
어디 가는 거야?
일단 적당한 데로 가자. 여기 좀비 너무 많아. 못 멈춰, 못 멈춰.
램램 드라이브 토크쇼 진행 중이었다며요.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아?
아, 토크쇼 참여했었어야 됐는데 죄송합니다.
내가 좀 적당한 데 알거든, 얘들아.
이거
따라와 볼래?
뭐임?
얘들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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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춘향님.
네.
아, 잠깐만, 나나야? 건데.
그래서 예언님 왜 부르셨냐고요?
얘들아, 여기, 여기 멈추자.
<laughs> 예언님
여기 멈추자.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무슨 일이세요? 제발 알려주세요. 예언님 왜 부르셨냐고요?
네? 집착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궁금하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램램이 짜, 짜증나게 안 했어, 언니한테?
<laughs>
아, 찡찡거려가지고 진짜 짜증나서 나 쟤 버렸거든. <laughs> 어.
아, 그래? 어?
아니, 아니야. 제가, 아니, 제가, 제가, 제가 버렸어요.
나한테는 예은이가 그냥 갑자기 혼자 갔다고 했는데?
제가 버렸어요.
차비도 차 타고 갑자기 혼자 갔다고 했어.
와, 민규야, 니 혼, 민규야, 니가 혼자 갔잖아.
아니야 아니야 램램이야. 그 출발하셨을 때 저 차가 안 움직여져서 버려졌어요.
어, 진짜.
아, 난 차비님이 왜 안 오나, 우리 버리고.
나, 나랑 마이크에서 기차 지나간다.
아니야 아니야. 나 그래서 저 좀 데리고 가세요 했는데 아무도 못 들었어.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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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
어, 안 들렸어.
이게, 이게 좀보이드가 말을 너무 안 하고 있으면은 증폭이 점점 커져.
어, 차가 터졌었어.
아, 아, 아.
아,
그래서 나랑 숨소리까지 다 들려, 우리.
아 진짜요? 죄송. 아, 말이 마이 마 마이 말에
어.
차비야, 너 이거 먹어.
나 맞았어.
오디오를 잘 채울게요.
그래서 예언님 아까 전에 왜 부르셨냐고요?
아니, 이거, 이거 핫팬츠.
<laughs>
아이, 집착.
뭐라고?
집착 그만하시라고요. 아, 여기 팀킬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차 끌고 와서.
무슨 소리예요? 안 되잖아요.
제가
아! <laughs>
얘네들이.
나나야.
아?
여기 핫팬츠.
야, 민규가 우리 또 버리고 간다.
버리라 그래, 버리라 그래. 그냥 가라 그래.
<laughs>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와, 근데 나 이제 무겁다.
아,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 트렁크.
나나양, 핫팬츠.
어, 무거운 애는 보통 안 챙겨도 돼.
여기, 여기.
응.
수박 잘라줄게.
아, 나 주차를 잘 못하는데?
모여라, 얘들아.
주먹으로 부셔주시나요?
어, 저 수박 한 입만.
왜 펀치로 안 부셔주셨죠?
아이, 수박은 잘라 먹어야지.
수박, 빨리 먹기.
수박 빨리
정말.
이거 하자.
먹기.
수박 깨기.
방금 전에 수박을 빨리 깬 게 아니고 예은이의 머리를 빨리 깬 것 같은데 말.
그래, 그러게. 나 눈물 날 것 같아.
예은이 머리 빨리 깨기.
못 먹는다.
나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이춘향, 이춘향.
네.
응? 아, 또 어그로꾼이 나 부르고 살아섰네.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눈치가 빠르네. 아.
아, 예은님!
예?
여기 왜 씻는 거 빨리 안
어떡하지?
어,
어떡해?
돼요?
<clears throat> 뭔 일이야?
제가
사고 쳤지?
<laughs>
좀 천천히 하시지.
야, 얘들아!
뭐야?
나나양이 그냥 유리 뽀겠다!
뭐?
아니,
어떻게 넘어갔어?
아, 내가 그 힘들게 끌고 온 차인데.
아, 왜 안 넘어가지, 이거?
미안. 아니, 내가 안 들어가서, 아, 유리 깨고 넣는 건가?
뭐?
세상에.
<laughs> 와, 안 들어가서 트렁크를 깨고 넣어야겠다네. 너무 무섭다.
이제 이거
<laughs> 괜찮아. 어, 나는 웃겼어.
아.
근데 시원해졌어, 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이거 나나양 음식 많이 먹어야 돼. 그래야지 빨리 낫는다.
아, 뭐야, 물렸구나.
음, 우리 엄마 같아.
그 초록 색깔 버프 뜨기 잘 지켜봐. 언제 그르릉거릴지 모른다니까.
아닙니다. 긁힌 거예요.
그
아구.
거긴 창문이야.
어떻게 나가, 여기?
거기도 창문이야. 여기 문인데 어떤 새끼가 주차를 멋같이 해가지고.
비켜봐, 비켜봐.
아니, 나는 너무 무섭다.
언니, 그
모든 모든
아, 아파.
유리 조각, 유리 조각 치우고 가야 돼.
<laughs>
그거 안돼 안돼 안돼. 이리 와, 이리 와. 유리 조각 뽑아야 돼.
정신에서 못 먹는
나
가만
때는 여기서
아파.
있어봐. 아, 봐줄게 봐줄게.
잔뜩 먹겠다. 아니야, 거기 트럭 그거 봐봐.
아, 나 다 깊게 찢어졌어.
봉합해줄게 봉합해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는 왜 항상 아파.
봉합해줄게.
나, 나 약간 관우처럼 찾는 중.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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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않아.
멋있게 참는 중.
응?
연기 잘하는데?
봉합. 그러니까 좋은데?
으.
팔뚝은 다 나았다.
오케이.
그냥 이건 궁금해서 묻는데요. 혹시
네.
예?
오늘의 목표는 어디까지인가요?
오늘의 목표는
그냥 누구 하나 지쳐
알콩달콩 생존.
알콩달콩 생존하는 저희의 은신처를 지정하는 겁니다.
떨어질 때까지
아, 오케이.
힐링도 있었.
그리고 각자의 방을 가지는 겁니다.
좋습니다.
각자가 다.